본문은 예레미야의 두 번째 고백록입니다. 백성들의 저주를 받고 있는데 예레미야는 그것이 주를 위하여 당하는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원을 간구하고 있죠. 선지자는 백성들과 아무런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해를 끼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선지자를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탄식하며 그 탄식이 얼마나 깊었는지 자신의 출생까지 언급하면서 탄식하고 있죠. 사람들이 왜 이렇게 선지자와 시비와 다툼을 벌이고 있는 걸까요? 사람들은 왜 선지자에게 이렇게 저주를 퍼부으면서 선지자를 핍박할까요? 왜 그렇죠? 네, 정답입니다. 듣기 싫은 말에서. 근데 그 듣기 싫은 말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사실 백성들의 이 선지자에 대한 태도는 하나님에 대해서 보이는 태도입니다. 왜냐하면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것인데 그게 듣기 싫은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저주하고 핍박한 것입니다. 백성들의 이러한 태도를 앞부분에서도 분명히 예로 들어서 보여주는데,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의 고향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 앞에서는 웃는데 사실 예레미야와 그의 자녀들을 죽이려는 계획을 모의하는 것으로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러나 그 계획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로 하여금 알게 해주시고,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말에 속지 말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겉모습 말에 속지 않아서 그들의 계획에 말려들지 않도록 선지자 예레미야를 보호해 주십니다. 어쨌든 이렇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미워하고 저주하며 핍박했습니다.
이러한 것이 어느 특정 부, 부류의 사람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분명히 온 세계 사람들이다라고 이 십 절에 보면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만드셨다, 낳으셨다라고 분명히 이렇게 고백하죠. 그러므로 고향 아나돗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유다 백성들만 그런 게 아니라 온 세계 사람들이 바로 선지자를 저주하고 대적하고 있음을, 즉 온 세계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음을 분명히 고백하며 탄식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심판의 메시지를 싫어하는 거예요. 선지자가 이렇게 자신의 출생까지 이야기하면서 탄식하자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응답을 해주시죠. 여호와께서 그 선지자 예레미야를 진실로 강하게 해주겠다라고 십일 절에 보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의 이런 핍박, 사람들의 이 외면, 그리고 이 저주를 퍼붓는 이러한 모든 것이 선지자로 하여금 지치고 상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너를 강하게 해주겠다라고 먼저 말씀하신 다음에 세상 온 세계 사람들이 선지자를 저주하니까 하나님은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를 복을 받게 하겠다. 사람들의 말이 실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실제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할 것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라는 것에 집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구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강하게 해주시고 복을 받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더 나아가서 재앙과 환난의 때에, 즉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선포하게 하셨는데 그 심판의 때가 되면 심판의 때가 이르기 전까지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선지자를 저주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선지자에게 와서 도움을 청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선지자를 저주했던 사람들이 재앙과 환난의 때에 찾아와서 도움을 청하게 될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겠다라고 했으니 그렇게 되긴 합니다만은 사람 편에서 보면, 선지자를 저주했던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왜 그들은 이제 자신이 저주했던 그 선지자에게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할까요?
질문이 좀 어려운가요? 예, 그 말이 진실로 그러했기 때문입니다. 그 전까지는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날까? 특별히 유다 백성들의 자세를 보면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 앞에 제사를 잘 드리는 이 선민, 택함 받은, 우리가 택함 받은 자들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왜 심판에 내어주겠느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그 한 사람, 아니 딱 한 사람은 아니지만 선지자들은 소수였죠. 그 소수가 오히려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심판의 때가 이르자, 재앙과 환난의 때가 이르자 그들이 말했던 것이 진실로 그러합니다. 그것은 곧 그들이 했던 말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들은 이 선지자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선지자가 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라고 선포했어요? 질문을 많이 하면 굉장히 경건해집니다. 그들의 죄악 때문이에요. 그들의 죄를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려고 기다렸지만 그들이 돌아오지 않아서 결국 그들의 죄악 때문에 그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 심판이 진짜 이루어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라는 게, 그 선지자가 전한 그 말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게 입증되어졌어요. 그러면 자신들이 죄인이다라는 게 입증된 거예요. 그러면 죄인이 죄에서 구원받는 방법은 어디에 있을까요? 질문이 어려, 어려운가요? 회개는 예, 회개하는 겁니다. 그 회개가 뭐예요? 관계적 측면에서 회개를 설명하면 하나님을 떠났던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게 회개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여요, 안 보여요? 선지자가 전한 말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죄인이라는 게 입증을, 입증이 되었고 이 죄를 해결받는 것은 회개하는 것, 즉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을 내가 볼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나에게 전해준 사람에게 가서 부탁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하나님은 그런 나를 어떻게 어, 받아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방법과 돌이킨 자들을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 직접 물어야 되는데 그들의 영적인 상태로는 그게 안 되더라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선지자를 찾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지막 시대가 될수록 세상의 죄악이 관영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취하는 것은 교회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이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이루어 가세요? 하나님이 지금 주일 오전에 말씀을 살펴보는데 왜 교회의 신앙을 일일이 다 점검하실까요? 구원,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그 구원받은 자들, 그 믿음의 삶, 그 믿음으로 완벽한 삶이 아니라 온전한 삶, 그 믿음이 진실된, 그래서 행위가 완벽해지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그 품었던 믿음이 행동으로도 드러나는, 그것을 일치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그것을 온전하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온전한 믿음. 교회가 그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냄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그 교회가 구원의 은혜를 받아 누리고 있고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이들이 어떻게 해요? 오늘 본문에 선지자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는 것을 실제로 체험하여서 깨닫게 되면 하나님을 볼 수 없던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던 그들이 선지자에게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처럼 마지막 시대에 세상의 죄악이 관영할수록 교회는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냐면요, 물론 전도해야 되지만 구원받은 자의 합당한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이 베푸시는 복을 온전히 누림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는 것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심판의 때 심판을 이렇게 행하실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죠. 심판의 도구로 설명되어지는 것이 북방의 철과 놋입니다. 이 북방의 철과 놋을 누가 꺾겠느냐? 하나님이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이것을 누가 가로막거나 변경시킬 수 있느냐라는 의미죠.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확정하신 심판은 누구도 변경 또는 취소시킬 수가 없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선지자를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할지라도, 예레미야가 기도할지라도 이 앞부분에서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예레미야에게 기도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하나님의 이 뜻은 결코 철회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다 백성들의 죄의 결과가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북방의 철과 놋으로 인해서 심판을 받게 되면 유다는 철저히 약탈당하고 포로로 끌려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을 확정하셨음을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선지자는 구원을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먼저 이 고백록, 예레미야 선지자의 두 번째 고백록이라고 하는 데에서 그는 자기를 기억하고 돌봐 주시기를 먼저 간청하죠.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라고 간청하게 되죠. 하나님이 지금 일어나는 일들을 다 보시고 계시다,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지금 부끄러움 당하는 것도 하나님은 아시는 겁니다. 본문의 기도 내용을 우리는 조금 되새겨 볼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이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있어서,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러한 일들을 모르고 있어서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자기가 당한 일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새로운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미 보시고 아십니다. 선지자가 주님 때문에 수치와 고통을 당하는 것을 다 아신다라는 것이죠. 선지자는 자신이 당한 고통이 너무 억울해서 보복해 주시기를 원한을 풀고 분노를 쏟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믿음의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보시고 다 아시기 때문에. 결국엔 하나님이 감찰하신 대로 이 앞부분에서는 유다 백성들의 위해서 선지자가 기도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지 못하도록 막으셨죠. 왜냐하면 이미 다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정말로 각 사람이 행한 것에 대해서 보응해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그럴 것을 알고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자신의 분노와 원한을 쏟아놓는 기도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기도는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이 모르고 계신 것을 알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우리에 대해 모든 것을 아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하나님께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을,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 아시고 또 하나님은 뭐가 가장 좋은 줄 아시죠. 그래서 우리가 맡기는데, 맡기면 이제 그분을 따라가야 되잖아요. 맡긴다면. 맞아요, 안 맞아요? 맞잖아요. 맡기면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 기도는 사실 뭐냐면 그분께 모든 걸 맡기고 그분을 따라가기 위해서 하나님 이러 이래 이러한 거 아시죠? 그래서 이제 저는 어떻게 할까요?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따라가기 위해서 이런 거 하나님 다 아시죠? 하나님 모르실까 봐 하나님 이거 아시죠? 이거 해주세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 모든 걸 아시는 믿음 위에서 기도하면 뭐뭐 해주세요 라고 요청할 때도 있지만 예수님처럼 하게 되어 있어요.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옮겨주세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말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
근데 그 아버지의 뜻이 너무 우리가 오리무중이면 그래서 아버지의 뜻은 무엇인가요? 라고 묻는 것이 기도인 것이죠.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오늘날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건 아는데 그때 그 믿음으로 기도한다라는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쏟아놓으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 다 응답해 주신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을 철저히 인정함으로 기도하는 거고, 우리의 생각이 그게 잘 안 될 때는 철저히 인정하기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기도하다 보면 주님 뜻에 우리가 자발적으로 순종하여 걷기를 결단하는 것으로 기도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심도 있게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로 믿음으로 기도하는가? 그 믿음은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인가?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우리가 갖는 그 무엇이 아니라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선지자는 자기 자신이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자임을 분명히 고백하죠. 그러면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의 말씀을 받아 먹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주의 말씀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받은 사람들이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세상에서 말씀을 받을 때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말씀을 받아서 먹었는데, 말씀을 받아 먹고 나서 삶을 사는 자리에서는 오히려 선지자는 외톨이가 됩니다. 이 두루마리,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는 것이 계시록에도 나와요. 두루마리를 받아 먹을 때 계시록에 보면 두루마리를 먹을 때는 어떠, 어떠해요, 맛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을 때 어떠해요? 달아요. 근데 뱃속에 들어가면 어때요? 쓰죠. 뱃속에 들어간 다음에 쓰다는 게 뭘까요, 도대체? 말씀을 받을 때는 달아요. 달콤해요. 그런데 그걸 삶으로 살아낼, 소화시키는, 삶으로 살아내는 데에는 쉬운 게 아닙니다. 말씀을 소화시키는 현장은 진짜 내 뱃속이 아니라 생활의 현장이거든요. 그 생활의 현장에서 달콤하게 받았던 그 말씀을 실천하고자 할 때는 오늘 본문의 선지자처럼 홀로 외로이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좁은 길로 가야 되는 외톨이와 같은 삶을 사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러다 보니 그게 내 배에서는 쓰다라는 표현으로 나오게 됩니다. 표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받았지만 표면적으로 그것을 삶으로 살아낼 때는 외톨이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울려 퍼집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어서 너를 도와주고 너를 구원하여 주겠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은 믿음 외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의 의지, 우리의 실력으로 말씀을 삶으로 살아낼 수가 없어요. 세상은 다 그렇게 안 하거든요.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은 세상 속에서 보면 외톨이와 같기도 하지만 세상의 방식으로 보면 너무 고달픈 방법이에요. 굳이 그렇게 해야 돼? 꼭 그렇게 해야 돼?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야. 세상은 좀 더 쉬운 길을 택합니다. 우리의 진실함에 대해서 점검하는 이 계시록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거짓말을 왜 하게 되냐면요, 정직을 말했을 때 정직하게 진실하게 우리가 삶을 대했을 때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 번거롭고 고달프니까 쉬운 길을 택하는 것이 조금의 거짓을 섞는 것. 그런데 그게 조금이라도 거짓이 섞이는 건 결국 거짓인 것이죠. 세상은 쉬운 길을 가는 걸 지혜라고 말합니다. 근데 성경은 뭐가 지혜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럼? 좁은 길. 좁은 길이죠. 그 좁은 길이 뭘까요? 뭐 여러 가지로 답변할 수 있지만 그냥 일반화시키면 법을 그대로 원리 원칙대로. 물론 우리의 믿음의 원리 원칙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원리 원칙대로 사는 게 육을 가진 인생에게 너무 고달프다 보니까 가끔 한 번씩은 쉽게 쉬운 걸 선택하고픈 유혹들이 너무 강렬하죠. 그러나 그렇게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는, 말씀을 따라가는 원리 원칙대로 사는 것이 매우 힘들고 고달픈 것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그 길이, 그렇게 사는 방법이 정말로 가치가 있는 것은 오늘 선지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에 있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어서 너를 도와주고 그리고 너를 구원하여 주겠다. 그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도 하지만 그 길의 끝은 분명히 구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가야 되냐? 꼭 그걸만 해야 되냐? 꼭 그 길만 가야 돼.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 먹고 있는가? 말씀으로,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 먹고 난 이후에 그것을 온전히 삶으로 살아내고자 하는가? 심지어 왕따를 당해도, 손해를 봐도, 그래서 너무 힘들고 외로워도 끝까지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가 라는 것입니다. 그런 경험이 없으면 하나님의 참된 은혜를 경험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아예 없다고는 저는 참 단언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깊은 지혜를 다 알지 못하니까. 그러나 어떻게 보면 미련할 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 그런 자들이 결국 하나님의 참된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의 길 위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받을 뿐만 아니라 쓰디쓰더라도 외롭더라도 그 말씀을 또한 삶으로 살아내는 일에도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